요거 지금 브라운 컬러에 언니 요렇게 그라데이션 느낌 나는, 브라운에서 연배 베이지로 그라데이션 느낌 나는 요 샤인데 이것도 되게 고급스러워요 언니. 어, 일단 고급지다. 요 아이도 재고 수량 지금 한 뭐 한 세 장? 요 정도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요 샤도 굉장히 고급이지? 너무 예쁘지 컬러. 이백구 번 일 점 이야 일 점 이. 보통 언니들 샤 스커트 지금 구매하려고 보니까 뭐 일 점 구 막 이러던데? 그치?
그쵸.
최저가가. 그 다음에 이 점대 막 이 점대 넘어간단 말이야. 언니 요렇게 지금 보시면요, 망사도 언니 요렇게 지금 신축성이 있고요. 굉장히 부드러워요 언니. 지금 요 아이 사실 언니 있으면은 요렇게 특이한 아이잖아. 어, 가져가. 어, 경은한테 언니 드리고 더 없으면 언니 넘어가요.